안녕하세요, 오학년 여러분. 오늘은 수학 십사, 십오 쪽 그리고 십육 쪽, 십칠 쪽 한 시간 동안 수학 교과서 두 장을 나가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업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이 힘들 수 있으니 영상 앞쪽에서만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 뒤쪽에서는 문제풀이만 할 수 있도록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럼 수학책 십사, 십오 쪽을 준비하시고 우리 오늘 수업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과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에 대해서 공부할 것입니다. 그 전에 앞으로 여러분이 하게 될 모든 수학 계산을 어떤 순서로 해야 되는지를 한 줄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식이든 괄호가 있다면 괄호를 가장 먼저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곱셈과 나눗셈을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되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덧셈과 뺄셈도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서만 기억해두면 앞으로 수학 계산에서 순서가 헷갈리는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괄호, 곱셈과 나눗셈, 마지막으로 덧셈과 뺄셈. 그럼 아직 설명을 하진 않았지만 오늘의 문제들도 어떤 계산 순서로 풀어야 하는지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덧셈, 뺄셈, 곱셈 중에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하는 것은 어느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곱셈을 가장 먼저 계산을 해주고 나머지 덧셈과 뺄셈은 둘 중에 어느 것이냐에 상관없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럼 일 번 문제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는 투호 체험장에서 받은 투호 화살 스무 개를 아버지, 어머니, 동생 세 명이네요. 여섯 개씩 나누어주고 다섯 개를 더 받아왔습니다. 지금 슬기가 가진 투호 화살이 몇 개인지 알아봅시다. 교과서 십사 쪽과 십오 쪽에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들이 나와 있는데, 선생님은 이 설명들과 문제들을 그대로 건너뛰고 조금 전 우리가 읽어보았던 이 문제를 바로 하나의 식을 세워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서 식을 직접 세워보도록 합시다. 슬기는 투호 체험장에서 받은 투호 화살 스무 개, 스무 개를 아버지, 어머니, 동생 세 명에게 여섯 개씩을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그럼 원래 가지고 있던 스무 개에서 이만큼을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를 더 받아왔다고 합니다. 이건 그대로 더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식을 계산해 볼 건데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듯이 덧셈, 뺄셈, 그리고 곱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가장 먼저 곱셈을 계산을 해줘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아까 이야기했던 계산 순서에 맞춰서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이십 빼기는 그대로 오고 삼 곱하기 육을 계산하겠습니다. 삼, 육, 십팔. 그리고 뒤에 있던 더하기 오도 그대로 더해주고 덧셈과 뺄셈은 이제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십 빼기 십팔은 이, 더하기 오는 칠. 이 계산을 통해서 여러분은 슬기가 가진 투호 화살이 총 일곱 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밑에 있는 녹색 네모칸도 우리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곱셈을 먼저 계산합니다. 이 설명에 따라서 아래 식도 팔 곱하기 삼을 먼저 계산한 이후에 나머지 뺄셈과 덧셈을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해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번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두 식의 계산 순서를 각각 나타내고 순서에 맞게 계산해 봅시다. 첫 번째 식을 먼저 보겠습니다. 보니까 덧셈과 뺄셈과 곱셈이 섞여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 곱셈을 가장 먼저 계산해주면 됩니다. 십오 더하기 육 빼기 삼, 사, 십이. 그리고 나머지 덧셈과 뺄셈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십일 빼기 십이는 구. 그리고 옆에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더하기 육 빼기 삼 곱하기 사가 있는데 어, 아까 제일 처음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걸 기억하는 친구들은 무조건 괄호를 먼저 계산하는 걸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괄호를 먼저 계산한 이후에 곱셈, 나눗셈, 그리고 마지막이 덧셈과 뺄셈이라고 했죠? 그럼 이 순서에 따라서 계산 순서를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가 첫 번째, 곱셈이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덧셈이 세 번째가 될 것입니다. 십오 더하기 육 빼기 삼은 삼 곱하기 사. 그 다음 곱셈을 계산해주면 십오 더하기 삼, 사, 십이. 마지막 정답은 이십칠입니다. 다음 삼 번 문제를 식으로 나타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이십 개를 연수네 가족 네 명과 중기네 가족 다섯 명에게 각각 두 개씩을 나눠주었습니다. 사과 두 개씩을 연수네 가족 네 명과 중기네 가족 다섯 명에게 나눠주었기 때문에 연수네 가족 네 명과 중기네 가족 다섯 명을 먼저 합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이 사람들에게 사과를 두 개씩 나누어줬을 때 과연 스무 개에서 몇 개만큼이 남는지를 계산을 해줍시다. 계산 순서는 항상 똑같듯이 괄호, 곱셈, 그리고 마지막 뺄셈입니다.
이십 빼기 사 더하기 오는 구 곱하기 이. 그 다음 곱셈을 계산해서 이십 빼기 십팔은 이. 정답은 두 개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장으로 넘겨서 덧셈, 뺄셈, 곱셈이 아닌 덧셈과 뺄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덧셈, 뺄셈, 그리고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의 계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먼저 괄호가 있다면 괄호를 계산을 해주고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서로 덧셈과 뺄셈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십육, 십칠 쪽의 일 번 문제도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넘어가도 될 것 같은 부분, 넘어가도 될 것 같은 질문들을 건너뛰어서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네 가족은 탁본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놓여있던 한지 열 장에 더 받아온 한지 열네 장을 합하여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한지 세 장을 사용하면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알아봅시다. 이 문제도 우리 교과서 십칠 쪽 세 번째 동그라미에 바로 하나의 식을 세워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네 가족이 탁본 체험을 하려고 하는데 놓여있던 한지 열 장에 더 받아온 한지 열네 장을 합해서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네 명이 나누어 가진 한지 중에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세 장을 썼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괄호를 계산하고 나눗셈, 그리고 뺄셈을 계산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십 더하기 십사는 이십사, 이십사 나누기 사 빼기 삼. 나눗셈을 계산해주면 이십사 나누기 사는 육, 그리고 육 빼기 삼은 삼. 정답은 세 장입니다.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세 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녹색 네모를 보면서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에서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합니다. 그런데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합니다. 괄호와 나눗셈, 그리고 뺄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괄호를 가장 먼저 계산해주고 그 다음 순서로 나눗셈, 마지막으로 뺄셈을 계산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식의 계산 순서를 각각 나타내고 순서에 맞게 계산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는 보았더니 괄호가 없습니다. 그럼 괄호 다음이었던 곱셈이나 나눗셈, 식이 가운데에 나눗셈이 있으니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인 덧셈과 뺄셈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계산해 봅시다. 삼십 빼기 십이 나누기 삼은 사 더하기 육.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삼십 빼기 사는 이십육 더하기 육은 정답은 삼십이입니다.
오른쪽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는 괄호가 있기 때문에 괄호를 가장 먼저 계산해주고 그 다음 나눗셈, 덧셈 순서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삼십 빼기 십이는 십팔 나누기 삼 더하기 육, 십팔 나누기 삼은 육 더하기 육은 답은 십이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삼 번 문제를 볼 건데 여기서는 선생님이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설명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문제를 보면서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 한 단은 사천오백 원, 당근 한 개는 팔백 원, 배추 네 포기는 만 이천 원입니다. 한 포기가 아니라 네 포기인 게 조금 수상합니다. 파 한 단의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봅시다. 쉽게 얘기해서 파 한 단과 그리고 당근 하나, 배추 하나를 합친 값을 비교했을 때 파가 얼마만큼 더 비싼지를 나타내는 식입니다. 그럼 식의 제일 첫 부분은 파의 가격인 사천오백 원을 써주고 여기서 당근 한 개의 가격인 팔백 원과 배추 한 포기의 가격을 구해야 하는데 문제에서는 배추 한 포기가 아니라 배추 네 포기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배추 한 포기 가격을 구하기 위해서는 배추 네 포기 값인 만 이천 원을 사로 나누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근 하나의 가격과 배추 한 포기 가격을 합친 것을 묶어서 파 한 단위 가격에서 빼주면 됩니다. 항상 이야기했듯이 괄호를 먼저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괄호 안에 덧셈과 나눗셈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괄호 안이 덧셈과 나눗셈 중에서는 어떤 걸 먼저 계산해줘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항상 곱셈 그리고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줘야 합니다. 그 다음 괄호 안에 있는 덧셈을 계산을 해주고 그리고 마지막 바깥에 있는 뺄셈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 순서를 지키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천오백 빼기 팔백 더하기 만 이천 원 나누기 사는 여러분이 직접 계산을 해보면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사천오백 빼기 팔백 더하기 삼천은 삼천팔백 원이겠네요. 이렇게 마지막 뺄셈까지 해서 답을 구해주면 정답은 칠백. 파 한 단위 값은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칠백 원이 더 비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잠시 휴식하고 수학 익힘책 십 쪽부터 십삼 쪽까지를 풀고 뒷부분 영상을 이어서 봐주세요.
익힘책 십 쪽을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들은 설명을 최대한 줄이고 답을 보여줄 것이고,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문제들은 선생님이 직접 푸는 과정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당연히 덧셈 뺄셈보다는 곱셈을 먼저 계산해야 하고, 두 번째 식에서는 괄호 부분을 가장 먼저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 번 보기처럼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계산해보세요. 첫 번째 식에서는 덧셈 뺄셈이 아닌 곱셈을 가장 먼저, 그리고 나머지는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계산을 하면 답은 칠십육입니다. 두 번째 식은 괄호 부분을 가장 먼저, 그 다음은 곱셈, 마지막으로 덧셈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계산을 하면 정답은 삼십칠입니다. 삼 번 문제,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첫 번째 식은 곱셈을 가장 먼저 계산하면 오십육 빼기 사 더하기 십이, 다시 계산하면 육십사가 됩니다. 두 번째 식에서는 곱셈보다도 괄호 부분을 먼저 계산을 해줘야 합니다. 계산하면 오십육 빼기 사 더하기는 육, 오십육 빼기 육십육, 삼십육은 이십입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방울토마토 서른두 개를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세 명이 각각 여섯 개씩 먹었습니다. 구하는 것은 남은 방울토마토가 몇 개인지. 전체 서른두 개의 방울토마토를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세 명이 각각 여섯 개씩을 먹은 것을 빼주면 됩니다. 삼십이 빼기 이 더하기 삼은 오, 오, 육, 삼십. 정답은 두 개입니다. 오 번 문제, 지엔의 반 학생 스물다섯 명이 열한 명씩 두모두모로 나누어 축구를 하고, 축구를 하지 않는 나머지 학생들은 다른 반 학생 다섯 명과 함께 응원을 했습니다. 응원한 학생이 모두 몇 명인지를 구해야 합니다. 전체 학생 스물다섯 명에서 축구를 한 열한 명씩 두모두모를 제외해주고, 그리고 이 친구들이 축구를 하지 않는 다른 반 학생 다섯 명과 함께 응원을 했기 때문에 식을 이렇게 세워주면 응원한 학생이 모두 몇 명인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빼기 곱셈을 가장 먼저 해서 이십이 더하기 오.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해주면 정답은 여덟 명입니다. 마지막 육 번 문제입니다. 지혜와 준기가 일주일 동안 이중뛰기를 모두 몇 번을 했는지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와 준기가 한 이중뛰기, 쌩쌩이라고 하죠? 쌩쌩이 개수를 구하면 됩니다. 지혜는 난 일주일 동안 매일 이중뛰기를 삼십 번씩 했어.
그 다음 준기. 나는 일주일 중에서 삼 일은 쉬고 나머지 날은 매일 이중뛰기를 오십 번씩 했어. 지금 세운 이 식 두 개를 더해주면 됩니다. 계산하면 칠, 삼, 이십일, 이백십 더하기 칠 빼기 삼은 사입니다. 자, 사 곱하기 오십을 해보겠습니다. 사, 오, 이십, 이백. 합치면 사백십. 정답은 사백십 번입니다. 이어서 수학 익힘책 다음 장 십이, 십삼 쪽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당연히 덧셈 뺄셈보다도 나눗셈 부분을 먼저 계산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나눗셈이 있지만 나눗셈 부분보다도 괄호가 있는 부분을 먼저 계산을 해줘야 합니다. 이 번 문제, 보기처럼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계산해보세요. 나눗셈을 가장 먼저, 그리고 덧셈과 뺄셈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오십 빼기 이십사 더하기 십팔 나누기 육은 삼. 계산하면 답은 이십구입니다. 두 번째 문제, 괄호를 가장 먼저 계산해줘야겠죠? 그 다음은 나눗셈, 그리고 덧셈을 마지막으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십팔 더하기 괄호 안은 이십일 나누기 칠. 나눗셈을 계산하면 삼이기 때문에 이십팔 더하기 삼은 삼십일. 그 다음 삼 번 문제도 부등호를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주고 나눗셈, 덧셈 순으로 계산하면 이 더하기 오는 정답은 칠. 오른쪽 식은 괄호가 없기 때문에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주면 이십사 나누기 팔은 삼 더하기 오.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을 해주면 정답은 사십이입니다. 칠과 사십이를 비교하면 당연히 오른쪽이 크죠? 다음 사 번과 오 번을 봅시다. 풀이가 맞는지 생각해보고 틀렸다면 계산 순서를 바르게 나타내고 계산해보세요. 사십이 더하기 괄호 삼십육 빼기 십팔 괄호 닫고 나누기 삼. 괄호를 먼저 계산해줘야 되는데 삼십육 빼기 십팔 어, 맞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나눗셈을 계산을 해줘야 하는데 나눗셈은 그대로 두고 엉뚱한 부분을 계산해버렸습니다. 그럼 정확한 순서로 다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더하기 삼십육 빼기 십팔은 십팔 나누기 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주면 사십이 더하기 육. 정답은 사십팔입니다.
오 번 문제. 공책 한 권은 천 원, 연필 한 탄은 육천 원입니다. 여기서 연필 한 탄은 열두 자루를 이야기합니다. 열두 자루에 육천 원이라고 하네요. 준기는 오천 원으로 공책 한 권과 연필 한 자루를 샀습니다. 준기가 받은 거스름돈이 얼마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준기가 가지고 있는 오천 원에서 공책 한 권의 가격과 연필 한 자루만큼의 가격을 합쳐서 빼주면 되는데, 우리는 연필 한 자루의 가격이 아닌 연필 한 타의 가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체 육천 원을 연필 열두 자루로 나누어서 연필 한 자루의 값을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책 한 권과 연필 한 자루의 가격을 구한 것을 합친 뒤에 오천 원에서 빼주면 되겠죠. 육천 나누기 십이는 선생님이 옆에 세로셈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육에는 십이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육십에는 십이가 다섯 번이 들어갑니다. 이, 오, 십, 일 올라가서 일, 오, 오지만 올라간 일을 합쳐서 육. 자, 빼주면 영이 되고 그대로 영이 내려오지만 영에는 십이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영 번. 마찬가지 다음 영에도 십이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영 번입니다. 이제 나머지 부분을 계산하면 육천 나누기 십이는 오백이기 때문에 천 더하기 오백은 천오백. 계산해주면 답은 삼천오백 원입니다. 준기는 삼천오백 원의 거스름돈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육 번 문제입니다. 지구에서 잰 무게는 달에서 잰 무게의 약 여섯 배입니다. 달에서보다 지구에서 몸무게가 여섯 배가 더 무겁다고 합니다. 세 사람이 모두 달에서 몸무게를 잰다고 했을 때 슬기와 지혜의 몸무게를 합한 무게가 선생님의 몸무게보다 약 몇 킬로가 더 무거운지를 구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되는 부분은 몸무게를 달에서 쟀다는 것입니다. 일단 식은 슬기와 지혜의 몸무게를 합친 것에서 선생님의 몸무게만큼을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식을 그대로 쓰려고 봤더니 우리는 슬기와 지혜가 지구에서 잰 몸무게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지구에서 잰 몸무게만큼을 서로 합친 이후에 지구에서보다 달에서 여섯 배가 가볍다고 했기 때문에 나누기 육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값에서 선생님이 달에서 잰 몸무게만큼인 십이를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계산해주면 사십팔 더하기 사십이, 구십 나누기 육 빼기 십이. 구십 나누기 육을 계산하겠습니다. 구에는 육이 한 번 들어갑니다. 육, 일은 육, 구 빼기 육을 해주면 삼, 영이 내려와서 삼십에는 육이 다섯 번 들어갑니다. 육, 오, 삼십.
자, 그럼 구십 나누기 육은 십오 빼기 십이는 정답은 삼 킬로그램입니다. 오늘 수업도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수학 일 단원은 다음 시간에 설명하는 부분이 마지막이고 나머지 시간 동안에는 다른 문제들을 풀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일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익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그럼 우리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